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티비입니다. 예, 오늘 라그X 무과금분들 이제 이 길드 배틀패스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는 킹덤 배틀패스 가장 효율적으로 받는 방법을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고요. 일단은 여기 이거 눌러보시면, 이 포링 모양 눌러보시면 개인적으로 하는 매달 하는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킹덤 배틀패스가 있고요. 길드 누르셔서 길드 배틀패스가 있고요. 이건 길드 배틀패스는 길드, 이 부, 길드 구성원 분들의 활동량에 따라서 길드마다 틀리겠지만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킹덤 배틀패스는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지만 일단은 제 개인적으로 무과금 분들은 이 배틀패스의 퀘스트를 다 꼼꼼히 안 하시고 저처럼 대충 하루에 할 것만 하고 대충 대충 하면은 대략 오십 렙에서 육십 렙 정도를 찍더라고요. 한 달 동안에 대충 했을 때 기준으로. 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육십 렙 이상을 찍으시겠죠. 제가 생각할 땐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팔십 렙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진짜 열심히 안 해봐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팔십 렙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배틀패스는 그냥 위에 것만 얻으시는 것보다 글로리 배틀패스를 구매하셔서 얻으시는 게 좋은데, 이 수정을 다이아로 바꾸실 수가 있거든요. 그걸로 저는 이 예전에 영상을 찍을 때 활성화, 가장 기본적인 거, 제일 싼 걸로만 활성화를 해서 제가 자기가 이제 템을 얻어가면서 밑에 템도 같이 얻어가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외형은 너무 안 이쁘잖아요. 이 라그X의 유일한 단점이 있다면 이 코스튬이 진짜 안 이쁜 것 같아요. 몇몇 종류 빼고는. 그래서 이런 거는 코스튬을 보고 산다기보다는 이거를 추천드렸는데, 역시나 지-, 마찬가지로 지금도 한 두 달이 지난 지금도 가장 기본적인 이거를 추천드리고요. 이유는 뭐 그렇게 엄청 좋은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한 가지가 좀 다른 게, 제가 외국 서버를 우연찮게 보게 됐는데, 외국 서버에서는 이 팔십 렙을 찍으면 주는 이 오래된 수집책, 이게 일반 등급 몬스터 카드 한 장을 랜덤으로 획득한다. 이 오래된 수집책을 주잖아요. 팔십 렙을 찍으면. 이게 외국 서버에는 고급 등급의 몬스터 카드 한 장을 랜덤으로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파란 카드 한 장을 랜덤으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코인 뽑기 그거랑 똑같은 거죠. 뭐가 나올진 모르지만 어쨌든 이걸로 까게 되면 귀속템이 될 테고 팔진 못할 테고 보관을 하거나 갈아버리거나 둘 중에 하나 해야 되는데, 어쨌든 파란 카드를 준다고 하면은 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냥 이 글로리팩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사도 되거든요. 처음 시작 스타트부터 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레벨업을 몇 가지 하는지 쭉 한 달 거의 다, 다 돼갈 동안 쭉 보시고 한 육십 렙까지 했다 그러면 이십 렙 정도만 사면 되잖아요. 그럼 이거 사시면서 밑에 거까지 다 받아가시면서 이게 파, 이게 파란 카드를 주는 거면 팔십 렙까지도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렙 정도만 사시고, 만약에 이십 렙 정도도 안 사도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기본만 사시고 모자란 레벨 몇 개만 여기서 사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근데 레벨 구매가 일 레벨당 천이백 다이아나 하기 때문에 이게 비싸기 때문에 사실 이걸로 사는 것보단 이 글로리 팩으로 사는 게 훨씬 효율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이거는 너무 효율이 떨어지니까 자기 레벨에 맞춰가지고 이십 레벨 아니면 기본 사시고 나머지는 레벨 구매로 한 일, 이 렙 부족한 거 그 정도는 레벨 구매로 사셔서 가장 효율적이게 쓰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무과금 분들은 이걸 수정으로 다이아로 바꾸든 뭘 하든 수정 수급이 가장 최우선이고, 그 다음에 자기 여유에 맞춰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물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고급 등급으로 바뀌게 되면, 이 패치를 해서 이게 만약에 고급 등급으로 바뀌게 되면 외국처럼 그때는 추천드리는 거지, 저게 안 바뀌게 되면 그냥 기본만 하시는 게 무과금 분들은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 드리려고 했던 이 길드 배틀패스, 이건 길드마다 활동량에 따라서 좀 달라요. 다른데 일단은 이 길드 배틀패스의 가장 중요한 건 이 영광 코인이라는 건데, 이 영광 코인을 수급하기 위해서는 길드 주문, 길드 주문을 이제 꼼꼼히 해주시고 하루에 할 수 있는 게 여덟 개고요. 이 여덟 개를 다 하시고 나면은 하나 할 때마다 길드 공헌 일과 영광 코인 삼을 줘요. 총 여덟 개고. 그럼 영광 코인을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건 스물네 개, 그리고 길드 공헌을 여덟 개 얻어갈 수가 있는데, 이 수정을 통해서 초기화를 할 수가 있어요. 육천. 총 여덟 번을 초기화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여덟 번을 다 초기화하면 사만 팔천 수정이 들고요. 이것도 어마무시하게 들죠. 그리고 이거 하나 오십 개씩 사서 여기다가 준, 제출을 하는데, 이것도 제니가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제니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부캐로 상인을 키우면서 제니만 옮기고 있거든요. 그 부캐를 갖다가 막 spec up을 하고 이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오로지 제니만 벌어서 이 캐릭터에 넘기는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영상을 찍었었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초기화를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주고 있어요. 물론 제 제니가 부족하거나 이 수정으로 급하게 뭘 할 게 있다, 수정이 좀 후달릴 것 같다 하면은 그때그때 개인 상황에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영광 코인하고 이제 길드 공헌을 수급해서, 수급해서 길드 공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제가 지금 천삼백육십칠 쌓여 있는데 자기한테 맞는 spec up을 기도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하셔도 돼요. 이것 또한 영상을 제가 찍었었어요. 이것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이것도 자기한테 맞는 거를 spec up을 하면 거의 카드 낀 거보다도 더 좋은 효과를 얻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spec up을 하시면 좋, 좋고요.
그리고 이것도 일정 spec up, 뭐 이게 이십삼까지 찍어놨잖아요, 피통을. 이게 사십 렙인가? 이렇게 일정 레벨까지 찍으면 보너스 개념으로 피통을 만, 만 정도를 한꺼번에 올려주고 그런 보너스 개념이 있더라고요. 찍어, 찍, 이거 많이 찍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런 보너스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길드 공헌을 수급하셔가지고 웬만한 카드 끼는 것보다 카드 끼는 것만큼이나 spec up을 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빠짐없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길드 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길드원들, 구성원들이 주문을 완료하고 막 하면은 길드 경험치들이 올라갑니다. 경험치들이 올라가면서 이 길드 내에 길드 패스를 통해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죠. 이 위쪽에 있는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모든 길드원들이 그냥 일괄 수령을 누르면 다 얻을 수가 있고요. 이 밑에 쪽에 있는 것들 있죠. 밑에 쭉 아이템들이 계속 있잖아요. 위에랑 다르게. 이것들은 영광코인, 아까 말씀드렸던 영광코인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 한 칸당 오십이 들고요. 그리고 요거를 자기가 있는 영광코인 지금 사백이 더 있죠. 그럼 요만큼을 더 추가적으로 얻을 수가 있는데, 이거를 가장 효율적으로 얻는 거는 사실 저는 팔십 렙까지를 얻었잖아요. 팔십 렙까지를 얻은 이유는 이 탈 것이 그냥 외형도 좀 이쁠 것 같고 사실 다른 탈 것보다 속도가 좀 빠릅니다. 속도가 백 정도 빨라서 한번 타보려고 기간제긴 하지만 일부러 팔십까지 찍었는데 가장 효율이 좋은 건 칠십 렙까지예요. 사실 무과금 분들은 칠십 렙까지만 받아도 아, 그 달에 내가 배틀패스 정말 많이 받았고 길드 공헌도 많이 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이것도 그냥 일반적인 길드 기-, 이 주문을 한 번씩만 해서는 절대 받을 수 없어요. 저 칠십 렙까지. 그러니까 자기가 여건이 되는 대로 초기화하면서 본인 spec up도 하면서 길드 패스로 추가적으로 웨폰에 관련된 아이템들도 가져가시는 거예요. 가져가시면서 이 칠십 렙까지가 가장 효율이 좋아요. 사실 팔십 렙이 넘어가면 개수는 너무 줄어들고 영광코인 개수는 그대로고, 그렇기 때문에 이 팔십 렙 이후는 절대 추천 안 드리고, 나도 이 탈 거 타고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팔십 렙까지 찍으시면 되는데, 가장 좋은, 효율이 좋은 건 이 life vessel이 있는 칠십 렙까지. 이 life vessel은 shadow weapon 재료고, 이 섀도우 웨폰 한 칸을 열려면, 이거 뭐 섀도우 웨폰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계약서라는 여기 칸을 열려, 이 life vessel, 어, 계약서가 아니고 life vessel 칸 열려면, 여기로 오픈하려면 life vessel이 또 스무 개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life vessel은 칠십, 칠십 렙까지 찍게 되면 vessel을 두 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총 삼십 렙 때 하나, 칠십 렙 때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달에 꾸준히 얻으시는 게 좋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지금도 거래소에서 파시는 분들이 없어요. 예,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만 많지. 그래서 아직까지 여신 분이 없을 거예요. 많이 얻어야 한 달에 두 개니까.
그러니까 열 달이 지나야 되잖아요. 게임 오픈한 지가 두 달밖에 안 됐고, 그러니까 최소 열 달은 지나야 이걸 여시는 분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칠십 렙까지는 받으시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칠십 렙까지는 추천을 드리고, 그 이외에는 상황에 따라서 좀 틀리지만 절대 팔십 렙은 넘어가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효율이 좋은 건 칠십 렙까지. 저도 칠십 렙까지만 봤는데 탈 것 한번 타보려고 이제 이렇게까지만 했고요. 아직 탈 것은 타보지 않았습니다. 탈 것은 타보지 않았고 이 소모품에 가지고만 있어요. 나중에 외형하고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보셨을 수도 있지만 제가 길드 주문을 꾸준하게 하면서 공헌을 이만큼이나 쌓았는데, 넌 왜 spec up 안 하냐? 이걸로만 spec up 찍어도 한 마택이 이삼백은 오르겠고 피통이 한 만, 만 오천 원 더 오르겠다. 어? 왜 이거 안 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 공헌을 천육백까지 모아가지고 제가 이제 피브이피 방어구 세트를 한번 껴보려고 해요. 뭐 효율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어, 저는 피브이피를 좀 재밌게 하고 있어서 좀 맞춰가지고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피브이피 방어구를 얻게 돼서 세트로 맞추게 되면 그거는 또 따로 영상을 찍어 볼게요. 오늘은 무과금분들 킹덤 배틀 패스랑 이 길드 배틀 패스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받는 분들이 뭐 아시는 분들이 훨씬 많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혹시 있을까 해서 영상 찍어봤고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는 하고 싶으면 하시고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